여러분, 지금 제 피부 상태를 봐주세요. 여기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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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장난 아니거든요. 이번에 얼굴에 평편사마귀 그게 싹 다 퍼졌어요. 그래가지고 다 제거를 하고 왔기 때문에 메이크업 영상은 찍지를 못할 것 같고 정말 제 유튜브 최초 처음으로 삶의 질 상승 아이템을 찍어보려고 합니다. 저는 제 인생에서 삶의 질 상승 아이템? 뭐 이런 게 있나 없는 것 같은데 라고 생각을 해왔거든요. 근데 이번에 제품을 다 쓰고 똑 떨어졌을 때를 생활해 보니까 너무 불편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 이게 정녕 나의 삶의 질 상승 아이템이었구나 싶은 마음으로 추려서 추려서 가지고 와봤습니다. 네, 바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시작! 제일 첫 번째 아이템은 GLAMPALM 고데기인데요. 제가 이걸 한 4년 정도 지금 사용을 했거든요. 근데 고장나는 것도 하나도 없고 너무 잘 펴지고 이렇게 폈을 때 지지직 지지직 그 머리카락이 여기 사이에 끼는 그런 느낌도 없고 소리도 막 그렇게 거슬리지 않아요. 그래가지고 진짜 너무 편하게 사용을 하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거에 익숙해졌을 때쯤 제가 집에서 촬영을 하다가 이렇게 작업실을 얻었는데 고데기가 하나밖에 없잖아요. 이거밖에. 그래가지고 아, 이거를 또 살까 하다가 사실 이게 가격이 그렇게 저렴하지가 않아요. 그래가지고 아, 뭔가 매일 쓰는 것도 아니니까 좀 저렴한 걸 사자 하는 마음에 보다나 거 스트레이트너 고데기를 구입을 해서 썼는데 와, 이게 정말 삶의 질 상승인 이유가 이거 한 번 제대로 필 거를 보다나는 3번을 펴야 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 진짜 값어치라는 게 이런 거구나 싶더라고요. 그래서 결국에는 한 20만 원을 더 주고 이거를 하나를 더 사가지고 하나는 작업실, 하나는 집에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진짜 돈 아깝지 않아요. 고장도 진짜 잘 안 나고 사실 제가 의도치 않게 고데기를 몇 번 켜놓고 나간 적이 있는데 네, 그럴 때도 뭔가 위험하긴 하지만 터지거나 뭐 이런 거 없이 잘 버텨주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진짜 너무 좋고 이 판이 너무 넓지도 않고 너무 좁지도 않고 딱 적당히 뿌리 볼륨 넣을 때도 너무 좋고 해가지고 진짜 만능으로 잘 쓰고 있어요. 이걸로 가끔 그 물결 웨이브도 넣거든요. 그 정도로 진짜 너무너무 잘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너무 강력한데 머리 손상도 없이 잘 펴주고 다른 고데기 3번 필 거 한 번에 끝내게 해주는 그런 고데기예요. 나는 매일매일 좀 이렇게 피고 다닌다 아니면은 스타일링하고 다닌다 하시는 분들은 꼭꼭꼭 써보셨으면 좋겠어요. 진짜 돈을 투자해 보시길 바랄게요.
그 다음은 헤어 제품이 나온 김에 이 어네이즈의 잔머리 카라인데요. 제가 아기를 낳고서부터 잔머리가 자라기 시작하더니 감당이 안 되는 거예요. 이게 너무 사람 인상이 좀 정리가 안 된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헤어 가르마를 일자로 탔는데 뭔가 좀 잔머리들이 일어나면서 일자도 아니고 굉장히 이도저도 아닌 지저분한 느낌이 든다 할 때도 정리하기 너무 좋아가지고 계속 쓰고 있고요. 이게 사실 저는 잔머리카라를 발견하기 전에 그 브로우 픽서, 투명 픽서 있잖아요. 그걸로 정리를 해줬는데 그거는 약간 단점이 이렇게 정리를 했을 때 투명하게 굳는 것도 굳는 거고 솔이 굉장히 작아요. 그래서 답답해. 근데 이 어네이즈 거는 우선은 솔이 굉장히 커요. 일반 마스카라보다도 훨씬 더 커가지고 그냥 이렇게 한 번에 샥샥 정리가 되는 느낌이 들어가지고 굉장히 만족스러웠고, 투명의 그 굳는 느낌이 들 때는 굳기 전에 손으로 이렇게 한 번만 이렇게 그냥 눌러주면서 정리만 해주면은 그 투명하게 굳는 느낌이 안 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굉장히 굉장히 잘 쓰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단점인지 장점인지 모르겠는데 고정력이 그렇게 강하지 않아. 그러니까 이게 아무래도 잔머리 픽서다 보니까 고정이 되긴 하는데 이거를 다시 막 빗으로 막 이렇게 빗거나 내가 막 손으로 막 계속 이렇게 하면은 그 고정된 게 풀어지긴 하더라고요. 이거는 집에서 쓰는 거, 또 작업실에서 쓰는 거 따로 있고, 이거는 쟁여놓은 거. 한번 살 때 한 3, 4개씩 사가지고 아주 잘 쓰고 있어요. 네. 강추입니다. 그 고데기를 하면은 제가 이 글램팜 쓰고는 그런 게 조금 줄어들긴 했는데 보다나나 아니면 다이슨 쓸 때 그 정전기 때문에 한두 가닥 이렇게 바짝바짝 서는 머리들이 있었거든요. 그런 거 정리할 때도 되게 좋아요. 저희 집 와가지고 이거 한 번씩 쓴 친구들은 꼭 쟁이더라고요. 이거 쓰면은 아주 인상이 깨끗해져 보여요. 깔끔하고 정돈된 느낌이 들어가지고 강추입니다. 그 다음 제품을 보여드릴 건데 사실 제가 삶의 질 상승 아이템 추천 영상에는 스킨케어 제품이나 메이크업 제품을 넣고 싶지 않았어요. 왜냐면 그거는 일반 영상이나 뭐 favorite 영상에서도 너무 많이 보여드리고 약간 계절 변화와 그리고 그 유행 색감 변화가 있기 때문에 보여드리려고 하지 않았는데 이 BELIF 아쿠아밤은 진짜 저의 삶의 질 상승 아이템이기 때문에 꼭꼭꼭 넣고 싶어서 가지고 왔고요. 이게 구체적으로 어떤 의미에서 삶의 질 상승이냐면 사실 제가 피부가 너무 얇은 편이어가지고 평소에 핏줄도 엄청 많이 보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메이크업 전에 스킨케어를 조금만 잘못하면 진짜 메이크업이 확 밀려버리거든요. 근데 이거는 진짜 그런 게 없어요. 이 크림을 쓰면은 메이크업이 덜 밀려요 이런 게 아니라 안 밀려요. 아니요, 안 밀려요. 그래가지고 완전 완전 강추하는 제품이고 이게 진짜 수분감이 너무 많아가지고 약간 그 메이크업 전에 잘못된 스킨케어를 했을 때 약간 수분감으로 융화시켜주는 느낌? 그래서 너무너무 좋아하는 제품인데 이게 진짜 따지고만 보면은 사실 그 메이크업 전에 뭐 스킨케어 잘못했을 때 융화하고 뭐고 수분감이 진짜 너무 많은 제품이에요. 원래 어느 정도냐면은 제가 이때까지 써본 그 젤 타입의 텍스처 수분크림 중에서 가장 수분감이 많아요. 진짜 솔직히 광고지만 좀 오버해서 말하자면은 이거 바르고 잘 롤링해서 마무리 하잖아요. 그러면은 물 받아놓고 그 안에 얼굴을 이렇게 넣고 있는 느낌이에요. 그 정도로 수분감이 넘치는 제품이어가지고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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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쓰고 있습니다. 제가 이거를 굉장히 오랫동안 잘 쓰고 있다고 인증을 할 수 있는 게 2019년 출산 가방 같이 싸요 영상에서도 이거를 제가 조리원에 챙겨갔었거든요. 그 정도로 제가 꼭꼭꼭 있어야 하는 그냥 제 화장대에 사계절 내내 있는 제품이에요. 제가 그 조리원에서부터 해가지고 지금 5통은 거뜬히 비웠는데 굉장히 이 아쿠아밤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나 봐요. 제 주변에서도 이거는 그냥 꾸준히 쓰시는 분이 많아가지고 어쨌든 그렇게 덕후들이 많아서인지 이번에 누적 판매량이 1000만 개를 넘었다고 하더라고요. 대박이잖아요. 근데 이게 딱 저도 1000만 개라고 들었을 때 처음에는 솔직히 뭐 1000만 개 이렇게 들었거든요. 근데 이게 거기서 구체적인 그 느낌을 와닿게 해주시고자 1000만 개면은 이게 그 서울타워 2112개를 쌓을 수가 있대요. 대박이지 않아요, 진짜? 1000만 개가 그 정도 수치라는 거예요. 그래서 와, 진짜 이거에 덕후분들이 많구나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나만 덕후가 아니었어, 진짜. 제 주변에서도 이거 그냥 쟁여놓고 쓰시는 분들이 정말 많아가지고 저도 그냥 꾸준히 쟁여놓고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이번에 그렇게 1000만 개가 팔리면서 더욱더 사랑받는 베스트셀러, 원래 베스트셀러지만 베스트셀러가 되고자 이 용기도 조금 더 클린한 용기로 바뀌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굉장히 더욱더 마음에 들어진 제품이고 BELIF가 그냥 개인적으로 굉장히 요즘에 환경을 많이 생각하시더라고요. 이게 콜라보하는 그 가방도 있었는데 그것도 재활용 그런 소재로 만든 가방이랑 콜라보를 하고 이 패키지 용기 같은 것도 이제 그 재활용 그런 걸로 많이 쓰려고 노력을 하셔가지고 개인적으로 조금 더 마음이 더 가는 브랜드 자체이기도 해요. 제가 워낙 그 BELIF를 굉장히 좋아해가지고 아시죠 여러분? 제가 막 찐으로 뉴메로 에센스도 막 추천을 하고 했었잖아요. 근데 이것도 뉴메로 에센스랑 쓰면 너무 좋고 이거에 이제 같은 라인인 이건 아쿠아밤인데 moisture balm이 있거든요. 그거는 건성분들이 쓰시기에 너무너무 좋고, 이 아쿠아밤은 개인적으로 건성, 지성 가리지 않고 수분감이 부족하신 분들은 무조건 추천을 하거든요. 이거는 진짜 찐이에요. 개인적으로 조금 사담을 해보자면은 사실 제가 BELIF 시딩이 이때까지 안 왔어요. 다른 분들은 막 인스타 스토리 올리시고 하시는데 저는 시딩이 안 왔거든요. 그래가지고 너무너무 아쉬운 거예요. 나 진짜 BELIF 너무 좋아하는데 아쿠아밤 진짜 첫올인데 막 아쉬워하고 있었는데 딱 광고를 진행하자고 메일이 온 거죠. 그래가지고 너무너무 기쁜 마음에 5분도 안 돼가지고 바로 답장했죠. 저 무조건 하겠다고, 저 진짜 이거 너무너무 잘 쓰고 있다고, 완전 첫올이라고 하면서 바로바로 답장을 해서 이렇게 광고가 진행이 되었습니다. 어쨌든 제가 이렇게 완전 진심 찐찐찐으로 추천하는 이 BELIF의 아쿠아밤과 moisture balm이 이번에 그 배송비만 내면은 BELIF에서 5개 5개, 아쿠아밤 5개, moisture balm 5개 이렇게 해가지고 증정? 이렇게 보내드리는 이벤트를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그렇게 샘플로 아쿠아밤 5개, moisture balm 5개를 써보고 아, 나는 쟁여야겠다 하시는 분들이 분명히 있으실 것 같아가지고 BELIF에서 추가 5% 할인 쿠폰도 저한테 주셨거든요. 그래서 그거는 제가 이 영상 더보기에 쿠폰 그 번호를 넣어놓도록 할 거고요. 진짜 여러분들도 꼭꼭꼭꼭 써보셨으면 좋겠고, 이거 아마 그 5개 5개 그 증정해주는 거 그거 써보시면은 바로 5% 적용 쿠폰 쓰셔가지고 쟁이실 거예요. 그 정도로 진짜 너무 자신 있는 제품이기 때문에 뭐 여기서 더 이상 설명은 마무리하겠지만 저의 진심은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뭐 제가 이때까지 BELIF 막 좋아하는 거야 너무 많이 설명을 드려가지고 그 뉴메로 에센스 그것도 제가 막 메이크업 영상은 여러분들이 많이 안 보셨는데 이거는 진짜 너무 여러분들이 많이 알아주셨으면 좋겠다고 해가지고 일부러 브이로그에 막 넣고 그랬잖아요. 광고 아닌데 그 정도로 BELIF는 제가 너무 좋아하는 제품들이 많아가지고 네, 이렇게 꼭 보여드리고 싶었습니다. 진짜 삶의 질 상승에 나는 메이크업 전에 메이크업이 되게 잘 밀린다 하시는 분들은 그 메이크업 제품의 문제도 물론 아예 없진 않겠지만 스킨케어 문제일 때는 한번 이거 꼭꼭꼭 써보셨으면 좋겠고, 그냥 약간 수분이 모자라다, 수부지거나 아니면은 건성분들은 이거 꼭 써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냥 아무 따지 뭐 이거는. 그 다음 제품은 닥터 에비던스의 근거 기반 조금 불편하긴, 불편한 게 아니라 부끄럽긴 한데 근거 기반 쾌변 콜레스테롤이거든요. 근데 제가 이거를 이미 몇 박스를 먹었어요. 이것도 제가 쟁여놓고 이제 먹는 제품인데 솔직히 이거는 매일 먹진 않고요. BELIF 설명해드린 것처럼 오늘 뭔가 수분감이 부족한데 할 때는 이렇게 항상 쟁여두고 있다가 이제 쓴다고 했잖아요. 그것처럼 이것도 항상 쟁여놓고 이제 놔두고 있다가 뭔가 내가 요즘 화장실 잘 못 가는 것 같네? 또는 뭔가 가서 좀 힘이 드네? <laughs> 라는 생각이 들 때는 무조건 이거를 먹고 저녁에 자고 있고요. 그런 날은 정말 별로 없긴 한데 너무너무 힘들다 할 때는 아침 저녁으로 먹어주고 있고 보통은 저녁에만 딱 먹고 자면은 아침에 일어나면서 신호가 옵니다. 그리고 이게 그냥 변비일 때 화장실을 굉장히 잘 가게 해주는 것도 있는데 개인적으로 고통이 없어요. 변비이신 분들은 아마 아실 거예요. 그래서 그런 변비에도 고생이고 가서 좀 화장실에 갔을 때 고통이 있다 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한번 먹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사실 제가 영양제나 이거는 영양제는 아니지만 어쨌든 이런 맛있어서 먹는 밥 같은 게 아닌 경우에는 잘 안 먹어요. 영양제도 알약이 조금만 커도 안 먹고 먹었을 때도 계속 이 약간 역한 냄새가 올라오면 안 먹고 이러는데 이거는 레몬 맛이어가지고 먹을만 해요. 그리고 이거는 사실 제가 젤라가 이제 공부를 해가지고 그때부터 사서 먹기 시작한 거였는데 원래 먹는 방법 같은 거에는 물을 굉장히 많이 타가지고 먹으라고 하는데 저는 그냥 딱 그 물 컵으로 한 컵에다가 이거 하나 이렇게 타가지고 먹거든요. 그렇게 먹어도 저는 효과를 굉장히 많이 봐가지고 진짜 너무너무 추천을 합니다. 근데 개인적으로 이거는 저한테 워낙 100% 잘 맞아가지고 추천을 하지만 제가 주변 사람들한테 막 추천을 했을 때 효과가 없는 사람들도 간혹 있었어요. 그래서 그거를 조금 염두하셔서 먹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진짜 이거는 화장실 가는데 너무 좋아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조심할 거는 이렇게 가루여가지고 물에 타서 이렇게 섞어가지고 먹잖아요. 근데 최대한 빨리 드세요. 이게 차전자피 이 식이섬유가 물하고 만났을 때 조금씩 이렇게 뭔가 굳어간다고 해야 되나? 그래서 굳기 전에 완전한 액체일 때 빨리 먹는 게 뭔가 더 먹기가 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섞고 빨리빨리 휘적휘적 해가지고 원샷 하시면 됩니다.
너무너무 추천, 강추합니다. 그 다음은 짜잔! 이 트위저와 미니 가위를 가지고 왔는데 이게 사실 저는 그 불편함을 느끼지 못하고 있다가 없으니까 너무 불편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꼭꼭꼭 보여드리고 싶어가지고 가지고 와봤고, 사실 이 베네피트 트위저부터 설명을 드려보자면 이 트위저는 원래 베네피트라는 브랜드 자체가 브로우에 굉장히 진심이잖아요. 그래가지고 아 뭔가 이것도 좋지 않을까 해가지고 사서 써봤는데 너무 좋은 거죠. 이게 사실 가격대가 꽤 있었거든요. 한 3만 얼마 했었는데 진짜 제가 진심으로 하고 싶은 말은 아까 그 고데기랑 비슷해요. 가격 값어치를 한다. 값어치를 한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어중간한 트위저 한 10,000원짜리 사가지고 3개 쓰다가 좀 안 되는 것 같아가지고 버리고 또 사서 쓰다가 버리고 할 바에는 이거 3만 얼마 주고 사가지고 쓰시면은 굉장히 오랫동안 만족하면서 쓰실 거예요. 그리고 이게 딱 그 찝는 부분? 이 그 털을 딱 찝어주는 부분이 되게 사포 같은 면으로 되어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굉장히 짧은 털도 딱 집어가지고 딱 뽑아주고 털이 잘 이렇게 빠지지가 않아요. 얇고 짧은 것도 굉장히 잡아주는 힘이 강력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진짜 너무너무 잘 쓰고 있습니다. 저는 눈썹 털을 웬만하면 뽑아버리는 성격이어가지고 이게 트위저가 이 잡았을 때 굉장히 잘 미끄러지거나 아니면은 그 미묘하게 틈이 생겨가지고 털이 잘 안 찝히면은 너무너무 답답하거든요. 근데 이거는 그런 거 없이 진짜 진짜 잘 쓰고 있어요. 사실 이 뒤에 이거, 이 솔, 이거는 잘 안 쓰긴 하는데 뭐 가끔 쓸 때도 있고, 어쨌든 저의 그 주된 목적은 이 털을 짚는 힘을 굉장히 추천을 하고 싶어가지고 가지고 와봤습니다. 네. 그 다음은 이 아나스타샤 이 가위인데요. 아나스타샤도 여러분들이 아시겠지만 굉장히 브로우의 진심인 브랜드예요. 워낙 그 브로우 제품이 유명해가지고 거기서도 제가 이 가위를 사봤는데 진짜 이 소리가 들리시려나? 이 소리가 이렇게 들릴 만큼 너무 그 잘리는 힘도 좋고 떨어뜨렸을 때 이 날이 상하는 것도 없어가지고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이것도 뭐 이것 때문에 아나스타샤를 직구해라 이 정도까지는 아니지만 아나스타샤에서 뭐 직구할 일이 있을 때 꼭 이거를 써보셨으면 좋겠어요. 이거는 저는 직구해가지고 우리나라 세포라에도 들어와 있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정말 강추합니다. 그냥 이걸로 큰 털 같은 거 뽑아주고 잘 정리해가지고 이걸로 이렇게 나머지 삐져나온 거 잘라주면은 눈썹 정리 끝이에요. 그냥. 너무 완벽한 듀오입니다.
그럼 이렇게 해서 이번 저의 삶의 질 상승 아이템들을 보여드렸고요. 앞으로 좀 열심히 열심히 모아가지고 또 가지고 와보도록 할게요. 제가 오늘 보여드린 제품들은 정말 미묘하지만 여러분들의 삶을 조금 더 쉽고 간편하고 편리하게 바꿔줄 수 있는 제품들이니까 꼭 여러분들도 써보셨으면 좋겠고요. 어쨌든 오늘도 봐주셔서 너무너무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우리는 또 금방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